주님만 바라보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7월의 마지막 주가 되었습니다. 이번 달은 장마와 집중호우와 함께 참 많은 일이 있었던 한 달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예배하고 있는 것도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요. 함께 옆에 앉아서 예배하는 것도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졌음을 알고 우리 옆에 분들 바라보시면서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제 곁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찬양대 찬양을 듣는데 설교가 필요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얼마나 은혜스럽고 또 가사 하나하나가 여러분도 아시는 찬양이지만 또 오늘 특별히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를 통해서 선포되면서 또 올려드려진 이 찬양의 가사가 정말 우리가 살아야 될 삶이고 또 우리가 누리는 은혜다, 이런 생각이 다시 한번 듭니다. 장마와 집중호우가 지나가더니 이제 좀 좋아질까 하지만 폭염이 우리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땀이 나는 8월, 그렇지만 이 한 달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시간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8월 한 달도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는 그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야 할 텐데, 우리에게 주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지혜가 무엇인가 가슴에 새기고 8월 한 달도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우리가 너무나도 좋아하고 자주 암송하고 의지하는 그런 말씀 한 구절이 있습니다. 다른 말씀도 다 좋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가를 계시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좋아하는 말씀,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것이 주님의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많은 분들이 힘들고 지칠 때, 또는 외로울 때, 큰 문제가 터졌을 때, 아니면 질병 가운데 수술대에 홀로 들어갈 때 이 말씀 암송하고 들어갑니다. 많은 분들이 이 말씀 의지하면서 정말 내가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있었지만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확신이 다가오고 성령께서 주관해 주셔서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졌다, 평안과 안정이 찾아왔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이런 고백을 많이 듣습니다. 8월 한 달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실 하나님을 확신하고 의지하면서 여러분 이사야서 41장 10절 말씀, 여러분의 100% 믿음의 고백으로 8월 한 달 체험하기 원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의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그리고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우리가 신앙생활 가운데 꼭 해결해야 하는 두 가지 질문과 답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이 누구시냐? 여러분, 하나님이 누구시냐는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만의 답을 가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모르고 신앙생활 한다는 것, 그처럼 우스꽝스러운 일이 없습니다. 신앙에 있어서 우리가 믿는 대상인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아는 것은 절대적으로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믿음이 강해지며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담대함과 확신과 평안함이 우리의 심령 속에 가득히 차오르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불신이 되고 의심이 되고 신앙에 확신이 없고 매번 주님 안에서 거한다고 하는데 문제만 터지면 넘어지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모르기 때문인 것이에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모르는 분을 의지하고 모르는 분을 찬송하고 모르는 분께 기도하고 모르는 분께 인생을 맡기며 산다라고 오늘 이 아침에도 예배하고 찬송하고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일입니까? 특히 인격적 관계로 다가오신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은 반드시 여러분의 하루하루 일상 속에서 있어야 할 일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가 있습니까? 이 세상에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소개해 주신 책이 한 권밖에 없습니다. 여러 책이 있으면 참 공부 많이 해야 되니까 힘든데 하나님이 그런 건 줄 알고 우리에게 한 권밖에 안 주셨어요. 한 권만 공부하시면 돼요. 무슨 책이죠? 성경책이에요. 하나님이 직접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책, 성경책. 여러분, 하나님을 알고 싶다면 성경책을 펼쳐 읽으십시오. 하나님을 알고 싶다라면 성경책을 펼치실 테지만 여러분, 지난 한 주간에 하나님을 알고 싶으셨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싶으셨습니까? 그러면 성경책을 펼쳐 읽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 길이 없으니까요. 방금 읽은 10절만 해도 우리가 하나님을 잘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에 대한 소개를 잘 해놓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어느 곳에서도 함께 하시는 분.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기를 기뻐하시고 언제나 우리를 돕고 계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우리 하나님은 그 어떤 순간에도 우리를 붙든 손을 놓지 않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한 구절에 우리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벌써 세 개, 네 개나 하나님을 계시하고 계셔요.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에 하나님은 누구이신가라는 이 해답이 더 명확해지고 선명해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신앙 가운데 있어서 반드시 해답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질문 한 가지가 오늘 본문에 또 나오고 있는데 무엇이냐? 그렇다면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누구냐? 너희는 누구냐? 이 두 번째 질문에 대한 해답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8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이 세 가지 호칭이 나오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너희들은 내가 택한 야곱과 같은 내 백성이다. 내 친구, 내 벗인 아브라함의 자손아. 친구의 아들입니다. 친구의 자녀예요. 하나님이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그 유업을 상속으로 이을 자요, 하나님이 특별히 세상 가운데 택하신 자들이라는 하나님의 특별한 애칭이 바로 이 세 가지로 나타나고 있어요. 여러분도 가정에서 우리 자녀들을 부르는 애칭이 있으실 거예요. 또 어떤 분들을 보면은 심방 가서 들으면 집에서 부르는 이름이 다르고 또 세상에서 부르는 이름이 다른 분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 이름이 다르는데 그 이름은 우리 아버지께서 나를 불러주신 아버지만 아는 이름, 아버지가 불렀던 이름인데 그 누군가가 내 이름을 그렇게 불러줘요. 그럼 뭔지 모르게 마음에서 따뜻한 마음이 생겨날 때가 있으신 것을 경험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집에서 따님으로, 공주님으로, 집에서 장군으로 뭐 이렇게 어릴 적에 불렀던 그 호칭들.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렇게 불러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특별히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었느냐? 바벨론 포로 생활 중에 있는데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환난과 핍박 속에 너무 힘겹다 보니 이 포로 생활 가운데 자신이 누구인지도 잊어갑니다. 여러분, 너무 힘들다 보면 뭐 내가 누군가, 하나님은 누군가 이런 생각할 겨를이 있어요. 그저 힘들다, 힘들다. 그런 속에서 문제가 꼭 내 인생 전부인 양, 문제가 나인 양 살아가는 게 우리인데, 이스라엘 백성들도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 자신들이 누구인지 하나님이 누구인지 점점 희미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상황 가운데 이사야를 통해서 그들만 아는 애칭을 부르신 거예요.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너희들은 내 소유고 내 백성이다. 내 상속을 이을, 유업을 이을 그런 자들이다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포로 생활로 희미해진 자신들의 정체성이 이 순간 명확하고 분명하게 떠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제 강점기에 점점 일본과 동화되어 가면서 우리가 한민족인지 일본 사람인지 점점 희미해져 갈 때 우리 믿음의 선배들과 함께 민족의 선열들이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습니다. 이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3.1운동이 일제를 전복하고 해방을 우리에게 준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너무나도 중요한 정체성, 우리가 대한민국의 사람, 우리가 조선의 사람이라는 것을 세계 만방 가운데 알리고 우리 자신을 일깨워서 일본 사람이 아닌 한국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 정체를 확인하게 해줬다는 거예요. 일제 강점기에 내가 한국 사람인지 일본 사람인지 의식을 잃어가는 사람의 뺨을 치면서 그의 이름을 부르면서 생각이 돌아오게 만듭니다. 여보시오, 누구누구 이름을 불러가면서 이름 기억나세요? 이름 기억나세요? 왜요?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기억하고 정체를 알면 의식이 깨는 것이니까요. 하나님께서 바벨론 포로 생활에 지쳐서 자신의 정체를 잃어가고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도 잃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인디언들의 이야기 가운데 검은 독수리에 관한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이 검은 독수리가 새끼를 낳는데 이 새끼를 어디다 둘 데가 없어서 들곰 무리 속에 들곰의 새끼들 틈에 넣어두었다고 합니다. 이 곰과 독수리 완전히 다른 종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새끼들이라서 잘 어울려 살았나 봅니다. 자신을 들곰처럼 알았던 독수리 새끼는 멀리 날지도 못하고 들곰처럼 매일 흙더미를 뒤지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늘을 보니 검은 독수리가 멋지게 날아다니는 거예요. 그때 옆에 있던 들곰이 말합니다. 너는 꿈도 꾸지 마. 넌 저런 멋진 새가 될 수가 없어. 그 말을 그대로 받아들였던 검은 독수리 새끼는 자신이 하늘을 날아볼 생각조차도 못하고 들곰으로 살다 죽었다는 거예요. 독수리가 들곰으로 살다 죽었다는 거예요. 인디언들이 자기의 자손에게 지혜를 주는 거예요. 너희의 정체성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당시 인디언들은 많은 개발에 의해서 공격을 당하고 또 점점 흩어지고, 너희의 정체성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는 들곰이 아니라 검은 독수리다. 오늘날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자신이 처한 환경만 바라보고 환경의 무거움에 짓눌려서 검은 독수리처럼 살아가는 교회와 신앙인들이 너무나도 적습니다. 환경에 눌리는 거예요. 들곰처럼 살아가요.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로 주신 날개를 새롭게 펼치며 신앙의 기쁨과 자유, 은혜와 회복으로 날아올라야 되는데 검은 독수리 새끼처럼 날개 한번 펼쳐보지 못하고 그대로 세상 가운데 눌려서 그래, 난 어쩔 수 없어. 이 환경과 이 절망의 상황이 어쩔 수 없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그 자리를 향해서도 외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누구냐? 너는 나의 종 이스라엘이다. 너는 내가 택한 야곱이다. 너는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너희의 정체를 바로 해라. 너는 누구냐? 여러분들, 그런데 이 말씀이 이사야를 통해서 전해주고 있는 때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예루살렘이 멸망하고요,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요, 그 후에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서 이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자면 인생과 신앙에 장마와 집중호우가 왔습니다. 이렇게 폭염과 태풍이 몰려오는 그런 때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누구고 나는 누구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아니 봄과 같이 평온한 날, 가을과 같이 풍요로운 날, 하나님이 이 말씀해주면 얼마나 좋았을까? 왜 하나님은 하필이면 장마와 집중호우, 폭염과 태풍이 몰려오는 그 자리에서 너희는 누구고 나는 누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일까? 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도 사랑하시는 자기 백성들을 바벨론에게 멸망시키고 인생과 신앙의 힘든 시간을 보내게 하시면서 너희는 내 백성이다, 나는 네 하나님이다. 어떻게 보면 참 야속하지 않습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말씀을 평안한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분이 누구입니까? 그 땅을 나누어 주시고 정복하게 하시고 나누어 주시고 그 땅에서 평온하게 살게 하셨습니다. 그 평온할 때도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너는 나의 종 이스라엘이다. 너는 내가 택한 야곱이다. 너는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 평안할 때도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들은 평안하고 풍요로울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어요. 그리고 이제 바벨론에 멸망하여 고통당할 때에야, 평안할 때 언제나 계속해서 들려줬던 그 음성을 이 고통의 자리에서야 듣고 있는 것입니다. 고통의 자리에서 귀가 열린 거예요. 고통이 그들을 깨우쳐 준 것입니다. 그나마 지금이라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니 다행입니다. 그들이 누구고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알게 되어 다행인 것이에요.
미국의 수정교회를 세우고 1980년대 부흥을 이끌었던 로버트 슐러 목사님이란 분이 실패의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썼습니다. 아마 실패 속에서 당신이 꾼 꿈 속에서 이야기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절벽에 가까이 나를 부르셔서 다가갔습니다. 하나님이 절벽으로 자신을 부르셨대요. 다가갔더니 절벽 끝에서 더 가까이 오라고 하셔서 더 나아갔습니다. 그랬더니 절벽에 겨우 발을 붙이고 서 있는 나를 절벽 아래로 밀어버리시는 겁니다. 물론 나는 그 절벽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나는 그때까지 내가 날 수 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당신에게 하나님은 절벽에서 밀어버리시는 하나님이래요. 근데 왜 밀었는가 보니 자기가 날개가 있었다는 걸 그때서야 알았다는 거예요. 날 수 있었다는 것을 그때서야 알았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게 멸망당한 것은 그들 자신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을 쓰셔서 그들을 절벽으로 떨어뜨리셨습니다. 이제 바벨론 포로가 되어서 절망 속에서 점점 의식이 희미해져 갔는데, 그런데 그 절벽 아래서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너희는 들곰이 아니라 독수리다. 너는 나의 종 이스라엘이고 너는 내가 택한 야곱이고 너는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날개를 펼쳐 날자. 절망의 상황 속에서 정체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향한 신앙도 잃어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말자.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시는 거예요. 국내 굴지은행에 민씨라는 지점장님이 계셨습니다. 은행 설립위원으로서 아주 대단한 역할을 함께 했던 실력 있는 분이셨어요. 그런데 이분이 일본 오사카 지점으로 발령받아서 해외 근무를 이제 하게 되는데, 이 국내에서 잘 나갈 때와는 달리 해외에서 부진해서, 이 실적에 부진해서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국내로 다시 호출이 돼가지고 국내 다른 지점 하나를 맡겨줘서 거기서도 하는데 이 실패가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거기서도 실적을 못해서 실패하고 후에는 징계의 의미로서 금융연수원 파견 연수를 명받습니다. 그래서 금융연수원에 가서 공부하고 와라. 당신 지점장 자격이 없다. 아니, 그 은행을 함께 설립했던 사람인데요. 이전에는 자기가 실력 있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잘나고 능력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두 번 실패하고 연수원에 가서 연수를 받는 그런 상황이 되자 이제 비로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인생의 실패자입니다.
하나님, 저는 인생의 밑바닥에 있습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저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믿는 자에게 가장 큰 축복은 인생의 나락에 떨어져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인생의 나락, 실패의 자리에 떨어지면 더 이상 의지할 게 없잖아요. 자신이 실패해서 나락에 떨어졌는데. 근데 우리는 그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자리에도 함께 계시기에 기도할 수 있는 것. 이분은 개인적으로 철저하게 실패의 자리로 떨어졌지만 실패를 통해서 기도 생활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성경의 말씀도 더 열심히 공부해 나갔습니다. 그렇게 공부하며 준비하는 시기에 마침 본사 명동 지점장 자리가 나오게 되어서 그 명동 지점장으로 발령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명동 지점장 발령을 받아서 책상에 앉는 순간 가장 먼저 두 손 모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이 명동 지점장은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이 지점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의 뜻대로 세워 주옵소서. 이전과 완전 다른 태도죠. 지점장이 되어서 더 바빠지게 되었음에도 오히려 새벽 기도를 시작합니다. 날마다 새벽 기도를 드린 후 출근을 하고 일을 결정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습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300개 지점 중에 1등을 차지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가 은행에 근무한 지 30년 만에 가장 좋은 성적을 거두어서 은행장의 자리에까지 오르게 되신 분. 여러분, 이 말씀의 초점은 뭐냐? 은행장의 자리에 앉았다, 성공했다, 이게 아닙니다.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을 붙들었더니 그의 인생에 온전한 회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 실패의 자리에서 도대체 나는 누구지? 엎드려 기도하는 거예요. 아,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었구나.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셨구나. 아, 하나님이 일을 행하셔야 되는구나. 실패의 자리에서 절벽에서 떨어져 그것을 깨닫고 그 삶을 회복했다라는 거예요. 인생에 있어서 한번 성공적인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도 좋지만 하나님이 그보다 더 원하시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 세상에 말하는 성공도 중요하겠지만 하나님은 실패와 성공 이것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누구며 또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깨닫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기를 원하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실패의 자리 가운데 이 지점장님에게 주신 것이요, 우리에게도 원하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든 자리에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심을 여러분 믿고 체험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 여러분 좋아하시는 말씀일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따라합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절망의 자리. 여러분, 이번 8월에 폭염이 계속될 거예요. 이것도 합력하여 선이 될 줄 믿습니다. 장마와 집중호우, 피해도 돼요. 피해도 있어요. 힘겨움도 있었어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의 믿음은 그 자리에서 우리는 누구인가? 하나님은 누구이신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는 자리로 7월을 인도해 주셨어요. 폭풍 속이라도 폭염 속이라도 이 은혜가 있다라면 우리는 그 자리에서 나는 누구이고 하나님은 누구이신가를 깨닫기 위해서 그 폭풍과 폭염 속으로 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평안한 날, 기쁜 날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는 자는 폭풍과 폭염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지, 아, 우리 하나님 살아계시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면 그 자리로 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이 지점장님이 아무런 문제 없이 세상적 성공을 했다라면 그것은 하나님의 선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도 않았을 것이며 이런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할 수도 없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고난의 과정을 통해서 자신이 실패의 자리에서 일어선 것도 감사할 일이지만 하나님께 엎드리고 하나님의 거대한 손이 자신의 인생을 향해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체험하는 것, 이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그것을 실패의 자리에서 경험한 거예요. 폭염의 자리에서 경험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 아픔의 과정을 통해서 자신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자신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백성임을 깨달아 알고 그렇게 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너는 나의 종이다. 너는 내가 택한 야곱이다. 너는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에요. 여기에서 우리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과 신앙에 장마와 집중 호우가 없고 폭염과 태풍도 없기를 바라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조금 우리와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 장마와 집중호우, 폭염과 태풍 속에서도 우리가 누구인가, 하나님이 누구이신가, 이것을 더 깨달아 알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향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과정에 아픔과 힘겨움이 없는 교회도 좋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교회가 무엇인가, 우리가 누구인가, 우리 순천중앙교회는 어떤 교회요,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를 깨달아 아는 것, 여러분 문제가 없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그것이라는 거예요. 우리 지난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합력하여 선이 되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함께 우리가 누구인지 그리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 가운데 복되게 하신 자리, 교회와 우리 인생의 폭염 속에서도 우리를 복되게 하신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 또 우리에게 따뜻한 음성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너희들은 들곰이 아니라 독수리 새끼들이다. 너희는 나의 종 이스라엘이고 내가 택한 야곱이다. 너희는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내 소유된 백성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겠다. 참으로 너를 도와주겠다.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겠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주신 약속 붙들고 여러분이 살아가는 8월 한 달도 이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여러분 자신의 정체를 더욱더 알아가면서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는 귀한 한 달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은혜가 넘쳐나는 한 달로 여러분의 삶 속에서 날마다 역사하신 하나님을 만나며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를 사랑해 주셔서 오늘도 세상 속에서 또 우리의 모든 일 속에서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너희는 내가 택한 백성이요 나의 소유된 그런 종들이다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모든 삶의 자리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의 역사를 선포하며 고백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8월 한 달 폭염이 계속되고 때때로 원치 않은 태풍이 몰려와도 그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으로 감사하며 찬송하는 귀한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